갱년기 관리하는 방법. 여성분들에게 갱년기는 단순한 신체적 변화가 아니라 일상생활 전반에 크고 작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시기를 잘 관리하지 못하면 신체적, 정신적 불편함이 일상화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서 건강한 노년에 자연스럽게 접어들 수 있는 갱년기 관리하는 방법으로 흑염소의 효능을 알려드릴게요. 갱년기 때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안면 홍조, 수면 장애, 그리고 감정 기복이죠. 게다가 여성 호르몬 감소로 뼈 건강이 약해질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이런 변화가 왜 중요한 문제냐 하면 특정 질병의 전조 증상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갱년기 초기부터 적절한 관리와 예방이 중요해요. 조그마한 자극에도 쉽게 화가 나거나 눈물이 난다면 갱년기 초기에 접어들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증상은 스트레스가 많거나 불규칙한 생활을 오래 한 분들에게 특히 흔하게 나타납니다. 뼈 건강이나 체력이 약하면 감정 변화가 더 예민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게 좋겠죠. 흑염소는 오랫동안 힘을 보태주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죠. 단백질과 꼭 필요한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체력 증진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철분과 칼슘이 많아 뼈를 튼튼하게 하고 빈혈을 완화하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특히 여성들의 갱년기 체력 저하와 피로 해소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졌답니다. 하지만 흑염소 특유의 냄새 때문에 낯설거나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 냄새 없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흑염소 진액이 만들어졌어요. 액체 형태라 매일 손쉽게 먹을 수 있어서 몸을 챙기기에 편리하답니다. 갱년기 관리하는 방법 어떻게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간편하고 진하게 농축된 흑염소 진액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강복자 식품에서 만든 흑염소 진액은 정말 특별해요. 대개는 물이나 정제수를 섞어 만드는 곳이 많은데 강복자 식품은 단 한 방울도 넣지 않고 100% 국내산 양파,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만 넣어 진하게 우려내었답니다. 과일과 야채에서 우러나는 달콤함 덕분에 맛이 아주 부드럽고 깊어요. 게다가 지리산 청정지역에서 자란 대형 철갑상어도 들어가 품질이 뛰어나죠. 특히 이 진액은 한약을 전혀 넣지 않아 몸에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인공방부제나 향료, 색소 같은 것은 전혀 넣지 않고 무항생제 흑염소와 과채만으로 진하게 우려내어 만든 점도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이죠. 흑염소 고형분이 22.8% 이상으로 농축되어 있어 한 포만으로도 충분한 영양을 느낄 수 있어요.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변화지만 방치하면 불편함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강복자 식품 흑염소 진액으로 하루하루 작게라도 꾸준히 챙기면 몸이 조금씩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로도 덜어줘서 건강한 시간을 보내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믿고 마실 수 있는 흑염소 진액이 있으니 갱년기 관리하는 방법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